그래서 나는 카페인을 먹으면, 커피를 먹으면 잠을 못 자. 그래서 오전에 먹어. 그럼 다 소비가 되니까 저녁에 잠을 잘 자는 거야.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저녁에 커피를 마실 일이 있어서 커피 먹었어. 근데 잠을 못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물을 먹어요.
그 물을 많이 드시는 거야. 그래서 소변을 빨리빨리 배출하는 거야. 그래서 소변을 잘 보고 카페인을 빨리빨리 배출하는 사람은 잠도 잘 잡니다. 똑같아. 우리 술을 잘 먹는 사람들은 몇 잔 먹어도 뭐 끄떡없이 막 돌아다니잖아. 어, 저는 술을 거의 못 먹어요. 뭐 얼-, 빨개지고 막 심장 막 뛰고. 저런 사람? 저 같은 사람 술이 안 맞는 거야. 아, 예. 그러니까 알아서 먹는 게 가장 좋아.
난 그런 사람들이 젊어야.
네, 네, 네. 같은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제가 올해 한 마흔네 살 정도 됐습니다. 제가 서른 초반 때 커피라는 걸 처음 만났어요. 뭐 그 전에 뭐 캔커피, 뭐 믹스커피, 일반 대중적인 커피를 많이 만났지만 제가 서른 초반 때 커피를 만나게 됐던 계기는 제가 뭐 공부라는 걸 좀 오래 했는데 공부하고 뭐 시험이 안 되고 집에서 한 달간 정도 안 나가고 그러다 또 공부하고 그러는 와중에 저희 집사람을, 지금 저희 집사람을 만났고 저희 집사람이 그렇게 시험 떨어져서 죽을 것처럼 있지 말고 네 좋아하는 커피 한번 해봐. 그래서 저를 커피 학원에 등록시켰던 게, 어, 연이 돼서 지금까지 또 커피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오고, 어, 커피숍도 해봤고 커피숍을 하면서 또 이렇게 커피 학원까지 운영을 하고 지금은 동해, 속초, 뭐 그리고 대학교, 뭐 그리고 장애인, 그리고 평생교육원, 뭐 고등학교, 중학교 등 여러 가지 수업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
바리스타의 삶을 살면서 가장 어, 힘들었던 시기가 있을까요?
네. 네. 어, 뭐 바리스타라는 직업도 그렇고 모든 직업이라는 게 뭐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학생이 많이 모집이 안 됐을 때가 당연히 저- 가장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중에 이제 이번에 있었던 코로나, 예, 코로나가 가장 어려운 시기지 않았나. 예. 하지만 뭐 문 닫지 않고 <laughs> 폐업하지 않고 지금까지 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뭐 좋은 날이 또 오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코로나 때가 가장 힘들지 않았을까. 이유는 뭐 커피라는 게 뭐 안 배운다고 해서 나쁜 건 없습니다. 또 배운다고 해서 그렇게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커피를 배움에 있어서, 예, 제가 지금은 커피를 판매하는 입장이 아니고 커피를 가르치는 입장에서 있어서 제가 커피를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배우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시간이 많이 있고 여유 있을 때 커피를 배우는 거지. 예, 경제가 어렵고 삶이 어려운 사람이 커피를 배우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경기가 어려워지거나 아, 저번처럼 코로나가 터지거나 이랬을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네.
바리스타의 삶을 살면서 가장 보람 느낄 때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또 기뻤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언젠지 궁금하네요.
뭐 크게 뭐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커피숍을 할 때, 처음엔 커피숍을 할 때 손님들이 나가면서 커피가 맛있어요? 요 말도 좋았지만 이거보다 더 가- 기분이 좋았던 건 커, 커피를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드시고 갔을 때. 제가 서빙을 하고 잔을 걷어오거나 잔을 주고 갔을 때 커피에 항상 바닥이 보였을 때 그때가 가장 좋지 않았, 좋았고, 네. 또 하나, 어, 커피 교육을 함에 있어서 좋았던 건 어, 학교에서 조금 이렇게 문제가 있는 학생들도 제가 수업을 해요. 네, 이런 학생들을 수업을 하는데 애들이 뭐 다른 애들, 다른 사람들 시각에서는 얘네들이 좀 삐뚤어졌다라는 시각도 있겠지만 제가 수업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아, 진짜 착한 애들이 많아요. 음. 제가 시험이 끝나고 학생들한테 어, 오늘 수고했어 라고 하면 보통 학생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저 시험 합격했을까요? 저 잘했나요? 떨어지는 건 아니었나요? 거의 대다수가 이런 대답이었는데 제가 그 학생한테 어, 수고했어 라고 하니까 그 학생이 저 잘했나요? 저 잘못했나요? 묻지도 않고 저 눈을 딱 똑바로 쳐다보면서 선생님 지금까지 저 가르쳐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지금도 막 좀 그때 생각하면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제가 걔 눈도 못 쳐다봤어요. 너무 울먹울먹해서 그래서 어 수고했어 하고 그냥 보냈던 게 있는데 아직까지도 어, 그거 또 기억이 나고, 또 하나 제가 또 장애 있는 애를 수업을 하는데 장애 있는 애가 한 일 년 정도 수업을 해야 돼요. 열심히. 그래야지 일반인처럼 처음도 못 따라와요. 비슷하게 따라가요. 그럼 시험을 했어요. 하면서 이제 시험 감독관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와, 저렇게 장애가 있는 애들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예. 어. 아, 그리고 제가 걔랑 그 말을 들으면서 걔, 제가 걔랑 수업했던 거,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했던 거, 애가 울면서 하기 싫다는 거, 달리면서 했던 거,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시험에 합격했고, 예, 예, 그래서 그런 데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질문 드리기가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바리스타의 그 삶을 어, 내가 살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지 않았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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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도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뭐 기억이 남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네. 어, 바리스타. 아, 그렇죠. 이게 이쁜 자식보다 미운 자식이 더 기억에 남는다고. 어, 수업을 하다 보면 뭐 커피 관련돼서 저보다 어떻게 보면 경력이 더 높으신 분들도 어, 필요에 의해서 자격증이라는 걸 필요에 의해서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일단은 수업을 하게 되면 벌써 이제 뭐 여기 목에 이렇게 기부서 탁 하고 이렇게 탁 쳐다보고, 그런 분들도 제가 이제 수업하고 끝날 때가 되면 와, 강사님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많은 걸 배웠다. 그런 사람들, 예, 예. 그렇게 느꼈을 때 제가 수업을 잘하고 있구나. 아, 아, 제가 잘하고 있구나. 이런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기억이 남습니다. 네.
네, 이- 이제 마지막 예, 질문인데요.
네네. 네네.
긴 시간 너무 예, 감사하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할게요.
네네. 네. 네네.
어, 우리 원장님에게 그 바리스타의 어, 삶이란 무엇일까요?
음. 네네. 어, 바리스타. 그렇죠. 아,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뭐 학교에서 적응 못하는 애들, 또 장애인, 뭐 그렇게 아니면 학교 밖 아이들, 이런 애들도 수업을 많이 하는데 그런 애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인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돈까지 번다. 그 진짜 꿈만 같은 이야기다. 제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수업이 하루에 열 시간이든 열두 시간이든 너무 즐겁습니다. 수업함에 있어서. 네. 수업이 끝나면 너무 힘들죠. 수업 시작하기 전에도 이거 오늘 하루, 하루 종일 수업을 어떻게 하냐 그런 생각을 하지만 수업하면 또 너무 재밌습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바리스타의 삶은 그냥 재미예요. 재미. 조이. 예, 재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마다 목표가 다 다를 수가 있죠. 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권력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인생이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재미를 채워주는 게 바리스타이지 않을까 저한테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